어!
와, 돌고래다!
돌고래다! 빨리 찍어줘! 빨리 찍어줘!
야, 찍어, 찍어, 찍어! 돌고래, 돌고래!
어디, 어디 갔어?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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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있다, 있다! 우와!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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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있다, 있다! 우와! Hi, dolphin! 이거 상어 아니지? 우리가 지금 착각하는 거 아니지?
Dolphin!
우리 한 것도 없는 dolphin이나 지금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저기, 저기, 우리 친구, 우리 친구들! 자, 우리의 친구들입니다. Dolphin! 이름을 지어줍시다. 개리 하하.
개리야!
개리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개리야 하하.
아씨. 아, Dolphin!
어! 하하, 개리!
Dolphin!
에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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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dolphin!
Dolphin!
아, dolphin!
Dolphin! 에이, 갔어? 갔나봐.
Dolphin! Dolphin!
어, 다 틀렸어.
망했네요. 야, 지금 비, 비, 지금 어떻게 해? 지금 누구야? 아, 이거 미치겠네. 야, 어떻게 달라붙어야 돼. 얘 무조건 달라붙어야 돼.
아, 이거 미식, 야, 미식축구 같은데, 미식축구.
지우야, 도망가!
야, 누가 이기든 나 이, 이만 줘라.
지우야, 도망가!
야, 왜 도망가는 거야? 아니, 왜 도망가는데?
왜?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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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잠깐, 왜 도망가는 거야, 근데?
내가 이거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 찾았어, 안 찾았어?
아, 그래요?
야, 개리야, 나, 나 몇 줄래?
야, 이 호, 이 호.
이? 너 몇 줄래? 몇? 어? 몇 줄래? 몇? 아니, 진짜.
자, 뒤져, 뒤져, 뒤져. 자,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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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니, 진짜.
아니.
왜, 왜, 왜? 가도 되잖아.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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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니.
빨리, 빨리, 빨리.
아!
야, 난 왜 그래? 난 아무것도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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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으면 안 돼!
도망가! 개리야!
물, 물, 불, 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바람, 바람.
그, 우와. 그, 우와.
야, 이 줘야지, 비야. 야, 이 주기로 했잖아, 아까.
아, 뭐 이를 줘, 형. 형 방에 있는데.
뭘 방해.
야, 진짜 웃긴다, 이 형. 아, 방에 해놓고 뭘.
이 줘, 이. 약속을 지켜. 주라, 이.
우와, 이거 뭐야?
와, 이거야?
우와. 이게 다 금이야.
어디 이게?
야, 이거 다 금이야.
아, 이게요?
어. 야, 이게 다 금이라니까?
어디 꽤 무거운데?
야, 자, 형, 형 이거 가져, 그럼 자.
아, 야.
우와. 가져. 야, 이거 다 금인가 봐.
금방.
나 미국 하나만 줘.
좋겠다. 여자친구 정말 좋아하겠다, 정말.
아니. 야, 넌 다 가져서 좋겠다.
정말, 정말 넌 다 가졌구나, 너는 정말.
어? 넌 다 가졌다. 금까지 가져가는구나.
나 뭐야? 자, 어쨌든 어드벤처 특집 우승은 김국정, 정지호!
가시죠. 야!
우빈아! 나 혼자라도 하고 가겠어.
못 버티겠다, 정말. 아, 아, 못하겠. 가시죠.
One, two, three, four.
좋았어! 느낌 있었어.
내 인생 최고의 뮤직비디오.
느낌 있었어, 느낌.
지금 미스터 개는 아, 지석진 형을 너무 지극정성으로 보호해서 지금 앓아 누웠습니다.
악몽을 꾸고 있어요.
그리고 그는 지금 다 먹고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 쉿.
따라오세요.
비밀이에요. 이광수
하하가 함께하는 뒷얘기.
연예계 조명을 좀 켜보겠습니다.
진짜 놀랬어. 아, 아, 진짜 놀랬어.
와, 땀나.
이광수 하하가 얘기하는 연예계 뒤재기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아, 깜짝 놀랐어. 아.
뭐 하는 거야? 어, 빨리 앉아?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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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